예, 안녕하세요. 오토헤럴드 김흥식 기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기아 플래그십 세단 어, K 나인입니다. 얼마 전에 이 부분 변경 모델이 출시가 됐죠. 이 세대의 부분 변경 모델이 출시가 됐는데요. 어, 의외로 변화의 폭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외관 디자인은 물론이고요, 실내의 어떤 구성 같은 것들도 상당히 업그레이드가 됐고, 아무래도 기아 브랜드를 상징하는 그런 플래그십 세단이다 보니까 부분 변경이지만 어, 상당히 많은 투자를 해서 어, 많은 변화를 줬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일단 외관에 어, 좀 포인트, 그러니까 변화된 포인트, 그리고 실내에서 또 살펴볼 것들, 그리고 어, 주행 어떤 퍼포먼스의 어, 승차감이라든가 정숙성이라든가 또 이런 부분에도 어, 상당히 많은 변화가 좀 있거든요. 예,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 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전면부가 상당히 많이 바뀌었죠. 지금 보시면 라디에이터 그릴의 패턴 같은 것들이 어, 이전에 나왔던 케이 에잇하고 어, 비슷한 패턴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 V자형, 그러니까 날개 어, 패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 V자형, 예, 요런 크롬으로 해가지고 좀 포인트를 주어서 어, 상당히 좀 그릴의 어, 면적도 넓어졌고요. 그리고 또 이 보시면은 어, 이 헤드램프도 어, 굉장히 슬림해졌죠. 어, 이전하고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화가 됐는데요. 주간 전조등을 이렇게 좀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고, 여기에 또 이제 turn signal 램프라든가 헤드램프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이렇게 폭이 좁아지면서 어, 이전보다는 조금 더 스포티한 그런 느낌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범퍼 같은 것들도 상당히 많은 변화를 줬습니다. 지금 이렇게 크롬 도금으로 라인을 딱 줘가지고 이 범퍼 립하고의 어떤 조화 이런 것들도 많이 어, 좀 강조를 했고요. 어, 가장 어, 돋보이는 부분이 요 엠블럼이죠. 어, 기아의 새로운 예, 엠블럼이 예, 큼지막하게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어떤 그 밸런스라고 해야 되나요? 균형 같은 것들이 이전보다는 조금 더 스포티한 쪽으로 많이 강조가 돼 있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차체 제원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뭐 전장, 전폭, 뭐 또 전고 이런 건 변화는 없거든요. 그래서 측면의 어떤 그런 변화 같은 거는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에도 기아의 새로운 엠블럼이 딱 이렇게 어, 좀 들어가 있습니다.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데, 예, 부분 변경 이전하고 크게 달라진 부분은 없지만 어, 뭔가 이게 전면부에서부터 시작되는 어떤 그런 느낌 같은 것들이 어, 그래도 변화가 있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착각이 들 정도로 어, 상당히 매끄러운 그런 측면의 실루엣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은 전면하고의 어떤 그 통일, 통일감 이런 것들을 좀 강조하기 위해서 어, 램프의 형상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상당히 많은 변화를 줬는데요. 이렇게 어, 리어 램프 좌우를 하나로 이렇게 연결을 시켜 놨습니다. 이게 리어 램프 그래프가 이게 생선 가시 같다, 불이 들어오면 꼭 그렇게 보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뭐 화살촉 같은 화살의 어떤 그 뒷날개 있잖아요. 약간 그런 형상을 닮았다, 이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예, 이런 차체의 어떤 볼륨 같은 것들이 굉장히 잘 어울리게끔 이렇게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뭔가 차체가 좀 큰데, 예, 굉장히 큰 대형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게 좀 뭐 하나로 이렇게 딱 조여져 있는 듯한, 예, 그래서 뭔가 좀, 어, 스포티한 어떤 그런 감성 같은 것들을 상당히 많이, 예, 살려놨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외장 컬러가 총 일곱 가지, 어, 컬러가 제공이 되네요. 일곱 가지 컬러가 제공이 되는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흰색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이게 에스코트 그린이라는, 어, 색상이거든요. 근데 어, 의외로 상당히 잘 어울리는, 어, 그런 칼라 같아요. 대부분 뭐 이런 대형 세단 같은 경우에는, 어, 블랙 컬러를 많이 선호하시는데, 어, 케이 나인은 의외로 이 화이트, 그러니까 완전, 어, 하얀색도 많이들 선택을 하시고 계신데, 딥크로마 블루나 지금 보시는 에스코트 그린이나 이런 차들, 이런 칼라, 그러니까 좀 약간, 어, 좀 묵직한, 예, 그런 깊이 있는 어떤 그런 칼라 같은 것들도 상당히 잘 어울린다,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이제 인테리어 구성도 좀 바뀐 게 있거든요. 어, 실내에는 어떤 변화가 있는지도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와, 아, 야. 예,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이 이 에이브이엔 모니터입니다. 이게 십사 점 오 인치로, 어, 사이즈가 확 늘어났습니다. 예전에 뭐 십이 점 삼 인치 뭐 이런, 어, 모니터만 보다가 아, 십사 점 오 인치라는 어떤 대형 디스플레이를 보니까 실내에 딱 앉았을 때 어떤 첫 느낌 같은 것들이 어, 굉장히 좀 전체적으로 다 와이드한 어떤 그런, 어, 포맷을 가지고 가고 있는데, 요런 어떤 그, 어, 대형, 어, 모니터가 더 이렇게 실내의 어떤 좌우 폭을 넓게, 예, 시각적으로 좀 넓게, 어, 좀 보여주는 그런 효과도, 어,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이런 대형 세단 같은 경우에는 이런 물리적 버튼을 그래도 어느 정도 살려놓는 것이 조금 더, 어, 어울리는, 어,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어, 지금 케이 나인도, 어, 뭐 내비게이션이라든가 공조장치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어, 물리적 버튼으로 이렇게 다 조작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예, 여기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도, 어, 요번에 적용이 됐습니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어, 이런 지도, 그러니까 이미지화된, 어, 길 안내가 아니라 전방의 도로나 주변 상황을, 예, 그대로, 어, 카메라로 실시간으로, 예, 보여주면서, 어, 이제 길 안내를 도와주고 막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여기에 또 보면은 지문 인식하는 버튼이 하나 딱 들어가 있습니다. 키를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스마트폰으로, 어, 유보 앱으로, 어, 이 지문을 등록해 놓으면 키 없이도, 예, 문을 열고, 예, 이 지문 딱, 예, 인식하면 시동이 걸리는 겁니다. 지금은 뭐 이렇게 원격으로 시동을 걸고 뭐 도어를 열고 이런 건 가능하지만, 어, 시동을 걸고, 어, 이렇게 차가 움직이는 것까지, 주행하는 것까지는 좀 불가능했거든요. 근데 요 지문 인식을 해 놓으면, 지문만 딱 인식해 놓으면 이제 키가 없어도, 어, 주행까지 가능해진 겁니다. 아, 그리고, 어, 아, 무선 업데이트가 가능해졌습니다. 오티에이라고 하죠. 이게 무선 업데이트가 가능해졌는데요. 내비게이션 정보뿐만이 아니고 뭐 클러스터나, 어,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표시되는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정보 같은 것들을, 어, 자동으로 무선으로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주는 기능이 요번에 추가가 됐습니다. 이게 뭐 K nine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chauffeur driven 보다는 owner driven, 어, 성격이 좀, 어, 강한 모델이죠. 어, 그런데도 이 열에도, 어, 상당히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지금 이 차는 아무래도 뭐 여러 가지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열에 보면은 뭐 듀얼 모니터 이렇게 딱 들어가 있죠. 어, 앞쪽에 있는 에이브이엠 모니터하고는, 어, 좀 독립적으로 딱 이렇게 작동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이 열에 이렇게 딱 탔을 때 앞열하고는 상관없이 다 이제 다른 어떤 그런 프로그램을, 어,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도 차이점이 좀 있고요. 예, 이 열의 어떤 공간 같은 것도 상당히 좀 넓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우, 뭐 무릎은, 무릎 공간은 뭐 주먹이 세 개 이상 들어갈 정도로 상당히 넉넉하게 이렇게, 어, 마련이 돼 있고요. 그리고 또 후석 시트도 이렇게 지금, 어, armrest에 보면은, 팔걸이에 보면은, 예, 전동식으로 전부 다 시트 조절이, 음, 가능합니다. 자, 이제 제가 시승하는 모델이 삼 점 삼 터보 모델이거든요. 삼 점 삼 터보 모델인데, 어, 기본적으로 뭐 출력이나 토크 수치의 변화는 없습니다. 어, 최고 출력이 삼백칠십 마력이고요. 그리고 또 최대 토크가 오십이 점 영 토크, 예, 오십이 점 영인데, 예, 연비는, 어, 이 차가 지금 에이더블유디, 또 빌트인 캠, 또 십구 인치 타이어 이런 게 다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K nine, 어, 라인 중에서는 연비 수치가 가장 낮습니다. 예, 팔 점 영 킬로미터 퍼 리터, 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주행을 하면서 좀 살펴볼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 기아가 강조하고 있는 것이 전방 예측, 어, 변속 시스템이라는 건데요. 그리고 또, 어, 기아 브랜드에서는 처음으로 이 PureView, 어, 전자 제어 이 서스펜션이 요번에 적용이 됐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오래전 개발이 된 기술인데, 제 기억에 예전에 비엠더블유가 이거랑 비슷한 어떤 그런 시스템 같은 것들을 발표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어, 기아가 세계 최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걸로 봐서는, 어, 뭐 기술은 선행 기술은 있었는데 이게 실차에 적용된 거는, 어, 케이 나인이 아마 처음이다 이런 걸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뭐 눈에 보이고 몸으로 체감하고 뭐 그럴 수 있는 거는 아니지만 부드러운 어떤 승차감이라든가 또 잦은 어떤 변속에 따른 어떤 피로도 뭐 이런 것들을 줄여주고, 어, 연료 효율성을 높여주는 데는, 어, 큰 도움이, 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전방 예측, 어, 변속 시스템하고 이게 요번에 PureView, 어, 전자 제어 서스펜션이 기아 최초로, 예, 적용이 됐습니다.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 이, 이 K nine 정도의 대형, 어, 차급에는 사실 대부분의 어떤 그 브랜드가 이 전자제어 서스펜션, 예, 다 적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늦은 감은 있는데 요번에, 어, 적용이 된 겁니다. 워커힐 와, 일 번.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덥거든요. 그래서, 어, 에어컨을 켰는데 이 열의 에어컨을 켜게 되면, 어, 이게, 어, 뭐 냉각 어, 성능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조금 살짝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살짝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데, 어, 뭐 이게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이건 한번, 어, 기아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일 열하고, 그러니까 일 열만 켰을 때는, 어, 뭔가 충분히 냉각이 된다, 이렇게 좀 찬바람이 많이 나온다, 이렇게 느껴지는데, 이 열의 공조장치를 딱 켜니까 어, 이게 확 떨어지거든요. 어, 이거 좀 한번 살펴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기아가 가장 강조하는, 어, 전방 예측, 어, 변속 시스템, 이제 전방의 어떤 노면 상황을 카메라나 뭐 레이더나 또 내비게이션 정보나 이런 것들을 다 취합을 해가지고, 어, 미리, 예, 예측을 해서 최적의 어떤 기어 단수를, 어, 전환을 해주고 제어를 하기 때문에 뭐 확실히 그런 부분이, 예, 뭔가 이게 가감속을 자주 하는 데 따른 어떤 변속, 어, 불쾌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많이 줄여주고 또 연료 효율성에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런 것들을 좀 피부적으로 느껴야 되는데 몸으로도 느낄 수 있고 그래야 되는데 이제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laughs> 지금 이거 주행을 하면서 어, 이게 그거다 라는 것들을 확실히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어, 어쨌든 그런 어떤 기술 같은 것들이 적용이 되면서, 음, 자동차의 어떤 퍼포먼스 뿐만이 아니라 그런 어떤 효율성 측면에서도 상당히 많은 부분의 어떤 성과를 내고 있다는 것만은, 어, 확실하게 보여지고요. 어, 그런 것보다 제가 지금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것이 이 퓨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입니다. 요즘 뭐 이제 장마철 대비해 가지고 도로 이게 덮포장 공사를 한 데가 많거든요. 이제 그런 구간을 지날 때라든가 이럴 때 보면은 확실히 차체의 거동이 예전하고는 다르게, 어, 부드럽게, 예, 좀, 어, 그런 느낌들을 많이 전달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 차가 기본적으로 출력이 상당히 높거든요. 삼 점 삼 터보의 최고 출력이 삼백칠십 마력이니까 사실 뭐 자동차가 갖고 있는 어떤 그 이 정도 이 급의, 어, powertrain에서 보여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출력 성능이나 이런 부분들은, 어, 뭐 충분히, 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예, 넉넉한 힘을, 예, 갖고 있습니다. 뭐 가속 페달을 그렇게 뭐 깊게 밟지 않아도 충분히 원하는 속도를 낼 수 있다는 거 제가 지금 느낄 수 있고요. 어, 확실히 <clears throat> 어, 이 전자제어 서스펜션의 어떤 그 부드러운, 예, 이런 것들은, 어, 이게 미리 이제 그런 노면 상황 같은 것들을 보고, 어, 이 감쇄력 같은 것들을 제어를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그런 효과는 분명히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져요. 예전에 K nine, 그러니까 이 부분 변경, 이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어, 적용되기 이전에 K nine 같은 경우에는 이 승차감이 너무 이 무르다, 이제 이런 얘기를 좀 들었었거든요. 이 너무 부드러운 쪽으로 이렇게 좀 세팅이 되다 보니까 운전을 하면서 약간 출렁출렁, 예, 이런 느낌들이 좀 강했었는데, 지금 K nine은 이 PureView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면서 뭔가 노면 상황을 어, 미리 예측을 하고 여기에 대응해서 서스펜션의 어떤 그 감쇄력이나 뭐 담력이나 이런 것들을 자동으로 제어를 해주기 때문에 그만큼 노면을 타는 어떤 그런 스킬 같은 것들이 예전보다는 확실히 좋아졌다라는 것을, 예, 제가 딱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라이브와이즈도 어, 요번에 좀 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에이치디에이 투, 예, 이런 것도 적용이 됐고요. 그래서 어, 뭔가 정확도라든가 뭐 또 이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많은 부분이 어, 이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지금 뭐 이런 좀 정체된 구간이나 이런 데 운전할 때 조금은 더 이제 안전하고, 예, 좀 편안한, 어, 주행이 가능하도록 했고요. 어, 이 가속 페달의 반응 같은 것도 상당히 좀 빠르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야, 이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진작에 달았어야 돼, 진작에. 여기가 또 이제 언덕길입니다. 언덕길이고 저속으로 주행을 하고 이럴 때 나타나는 어떤 그 엔진 질감 특유의 어떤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게 아무래도 배기량이 낮고 뭐 출력이 좀 낮고 토크 수치가 좀 낮고 그러면은 이런 언덕길을 저속으로 다닐 때 아, 좀 엔진의 idling이나 이런 데도 좀 변화가 있기 마련인데, 요게 지금 최대 토크가 오십이 점 영 킬로그램 에프엠이거든요. 이게 충분한 어떤 토크 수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가속 페달에 별다른 뭐 신경을 쓰지 않고, 예, 앞차하고의 간격만 유지하면 굉장히, 예, 넉넉한 힘으로 쭉 밀어붙이는 그런 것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자, K nine 시승을 마쳤습니다. 음, 부분 변경 모델인데도 내 외관에 상당한, 어, 변화를 줬고요. 뭔가, 어, 예전에는 좀 약간 보수적인 그런, 어, 외관을 갖고 있었는데, 어, 프론트 마스크라든가 리어 부분의 어떤 부분적인 개선을 통해서 이전보다는 확실히 어떤 스포티한 그런 감성 같은 것들을 많이 강조했다. 예, 또 그런 느낌도, 어, 사실 나고요. 그래서, 어, 외관에서 느껴지는 어떤 그런 대중적인, 어, 스포티한, 어, 그런 느낌들을, 어, 좀, 어, 많이 살려서, 어, 이게 연령대를 좀 끌어내리지 않을까. 예, 과거에 이게 오십 대 이상의 어떤 그런, 어, 타깃을, 어, 겨냥해서, 어, 외관을 꾸몄다면, 어, 지금, 어, K nine 부분 변경은 뭐 사십 대 중반 이후에도 충분히, 예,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어, 폭넓은, 어, 디자인의 특성을 갖추게 됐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실내에 뭐 인포테인먼트 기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어, 확실한 어떤 그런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 운전을 할 때 어떤 그런 정보, 어, 여러 가지 정보들이 필요한데 그런 정보들을 충분히 예, 좀 어, 빠르게 예, 정확하게 어, 제공하는 것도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가장 특징적으로 기아가 강조하고 있는 어, 전방 예측 어, 변속 어, 시스템이라든가 또 프리뷰 예, 전자제어 서스펜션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어, 운전을 할 때 어, 확실히 이전하고는 다른 주행 감성 같은 것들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어, 이런 것들을 체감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K 나인이 어, 이름도 바꾸고 또, 어, 이 세대 모델이 나오고 나서 아, 잠깐, 어, 뭔가 좀 경쟁력을 갖춘 어떤 그런 모델로 해서, 어, 좀 많이 팔렸죠. 한 이천 대 이상 뭐 이렇게 어, 팔린 적도 있는데 월 판매량 기준으로 했을 때요. 어, 지금은 사실, 어, 그런 부분들에서 살짝, 어, 좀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뭐 오백 대 이하로 팔릴 때도 있었고요. 어, 사실 천 대 이상, 어, 기록한 때가 아, 많지 않을 정도로, 어, 이 세그먼트 경쟁에서는 상대적으로 좀 열세에 있는, 어, 그런 포지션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기아가 아주 작정을 하고 만든 것 같아요. 어, 주행 감성까지도, 어, 스포티하면서도 이런 대형 세단이 갖춰야 될 어떤 부드러운 승차감, 정숙성 이런 부분들도 이전하고는 확실히 달라진 어떤 그런 면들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어, 충분히 어떤 그 사십 대 중반 어, 때까지도, 어, 그런 분들이 요구하는 그런 니즈에도, 어, 충분히 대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오늘은, 어, 좀 짧게 시승을 했거든요. 뭐 요즘, 어, 코로나 십구 때문에, 어, 시승을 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시승 거리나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제약이 많이 따릅니다. 어, 나중에, 어, 별도로, 어, 뭐 시승차를 한번 잡아가지고 그때 한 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기아 K nine 부분 변경, 예, 오토헤럴드 김웅식 기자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